안녕하세요. 지니로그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6월 21일 새벽 4시 48분입니다. 제가 지금 자고 일어난 게 아니고 아직 한숨도 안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크서클도 이렇고 화장도 안 했고 입술만 바른 상태입니다. 저의 얼굴 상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지금 잠도 안 자고 카메라를 켰냐? 오늘 남동생 야미가 대기업 첫 출근을 하는 날입니다. 오, 우리 집에 대기업 다니는 사람이 생겨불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원래 새벽에 거의 다 6시쯤에 자는데 야미가 5시에 일어나서 그 회사 가는 셔틀을 타고 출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곧 일어나야 되는데 혹시 첫 출근 날인데 자기 못 일어날까봐 저보고 안 자면 깨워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야미의 엄마가 돼서 야미의 대기업 첫 출근을 도와줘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지니 엄마로 변해야 되는데요. 오늘 남동생이 출근을 잘해서 돈도 많이 벌어오고 출근을 시켜준 누나를 생각하며 월급도 누나한테 나눠줄 수 있게 제가 도와줘 보려 합니다. 진짜 세상에 이런 누나가 없다. 짜잔, 앞치마까지 하고 야미를 깰 준비가 다 됐습니다. 제가 야미의 오늘 1일 엄마인데 이름을 뭐 할까요? 약간 세련된 엄마 하려고요. 저는 이름은 진복자예요. 진복자. 진복자 엄마인데 우리 야미가 출세를 했어. 그래서 대기업에 가야 되거든. 아, 지금 이렇게 말을 많이 할 때가 아니에요. 벌써 4시 52분이야. 5시에 깨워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가서 5시인데 막 늦었다고 막 한번 깨워볼게요. 원래 그런 몰래카메라가 또 첫 출근 날에 묘미거든. 진짜 세상에 이런 누나 없다. 이렇게 동생 출근하는 거 챙겨주려고 잠도 안 자고 기다리고. 제가 이거 하고 싶어서 두근두근 했어요. 아, 또? 아, 또? 큰일이야. 지금 새벽 6시 10분이야.
뭐라고?
새벽 6시 10분이라고 늦었어. 아돌. 왜 이렇게 못생겼어?
어?
코를 자다가 맞은 거야? 아돌. 아니, 뱃살 이거 뭐, 섹시해. <laughs> 옷 좀 가려. 우리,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돌, 첫 출근해야지.
어, 네.
일어나, 일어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리고 빨리 일어나서 씻으세요.
이게 빼자고? 오케이.
아, 내가 내 펫을 데려왔어.
배고파요.
내가 너가 씻는 동안 맛있는 아침을 준비해 놓을게.
아침, 좋지, 아침.
응. 아침은 먹고 다녀야지 회사는. 근데 잠 잘 잤어요?
그럼 잠 다 잤어요.
아, 잘 잤어요?
잤어요. 잘 잤어요.
코가 많이 부은 거 보니까 많이 잤어요.
음.
제가 아침을 준비할 테니까 빨리 씻으세요.
여러분, 제가 야미를 위한 김밥을 싸볼 것이에요. 진짜 우만이가 재료를 준비해놨어요.
내가 해야지.
나만 믿어요. 지금 진짜 엄마가 나타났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떡해? 어떡하지? 야미를 위한 김밥 완성이에요. 아니, 제가 만든 김밥 상태가 왜 이래요? 그래도 입에 들어가면 맛있어요. 지금 진짜 엄마가 어쩔 수 없이 나서셨어요. 아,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강아지씨. 무슨 밥을 이래 맛있게 드세요? <laughs> 혹시 저 강아지가 출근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응, 역시 진짜 엄마의 손맛은 달라. 터져라. 얍. 에, 안 터지잖아. 어떻게 안 터지는 거야? 우선 지니표 김밥을 주고 반응을 봐보겠어요. 아들, 내가 김밥을 쌌어.
어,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아들, 난 노력을 했는데 김밥이 터져버렸어.
너무
맛이가 있. 한입 해봐. 맛이가 있다. 넌 바지 안 입었니?
아래로는 촬영하지 말아주세요.
어머, 맛이가 있지? 힘이 날 것 같지?
어우, 목매워.
그것도 우유랑 먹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들, 진짜 김밥이 왔어. 아, 이거 이 머리 뭐야?
먹으면서.
헉! 면도하는 회사원? 헉, 세상에, 나 회사원 면도하는 거 처음 봐.
직장인 같지? 원래 이거 딱 셔츠 입어줘야 되거든, 면도할 때.
그럼. 근데 바지는 안 입어, 왜? <laughs> 아, 너무 불편하잖아요. 제가 응원단장 한 명 더 깨워올게요. 기다리세요. 딸, 딸, 야!
응?
야, 빨리 일어나봐. 언니.
어, 뭐야?
야매가 출근하는 날이야. 빨리 일어나. 난 찐 복자. <laughs> 나는 찐 복자야.
왜
지금 우리 온 가족이 아침부터 일어났어. 매니야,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야미, 새 첫 출근룩 있지? 그걸 네가 봐줘야 돼. 네가 링코디잖아.
그래.
우리가 비록 직장인이지 않지만 그런 난 대표로서 그런 걸 볼 줄 안다고. 너도 딱 보고 어? 야, 양말에 샌들은 신어야지. 약간 이런 식이라는 거야. 그런 거. 그리고 첫 출근 날 한복 입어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지.
그치? 그런 거 알려줘야 돼 지금. 야미야, 배 좀 집어넣어. 오늘의 코디 어떻게 하신 건가요?
원래는 요즘 회사는 또 원래 딱 풀 정장으로 입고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캐주얼?
네, 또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할 수
Casually?
아, 비케.
있죠. 네, 이렇게.
비케.
비케이션.
응. 이건 무슨 상태야?
야, 이거 내가 야미 만들어준 김밥.
너무하지 않냐 저거?
<laughs> 야, 너무하다니. 그렇게까지 정색해야 돼?
너무하지 않냐?
아니, 너의 인생을 표현한 거야. 너의 앞날.
넥타이 같은 거 아니야? 원래 첫 출근에 이렇게 하더라 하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네, 배 안 해요 저는.
그래.
매주는데.
아, 로망을 이뤄준다. 필요 없지만 내게 해준다.
내 생.
언니 넥타이 멜 줄 아냐?
모양새만 이렇게 되면은
야미야, 너 되게 있어 보여.
약간 그 구찌 패션 모델.
아니, 그게 아니고.
주식근줄이 같지?
뭔 소리야. 야, 멋지다.
이러고 갈게.
야, 너 되게 패셔니스타 같아.
야, 지금 활용 정정을 찍었다 이 옷에.
야, 쥐었다.
그리고 이걸로 딱 가려주고.
<laughs> 그래, 딱 가려, 거기를.
이러고 딱 가려주고.
딱이지.
어, 그래, 좋다, 좋다.
이러고 가자.
어.
역시 난 링코디야. 이거 딱인데?
넌 멋지다, 야.
응.
너
멋진데?
이러고 가면 좋다.
도착하자마자 승진할 수 있어, 지금.
유학생이.
안녕하세요. 신입사원입니다.
<laughs>
<laughs>
<laughs> 어, 되게 위트 있어 보여, 지금 너.
자네 이거?
너무 웃겨.
어, 미쳤다.
점수 준다.
이걸 잃어버렸었어.
야미야, 너 간식 싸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간식이라도 싸가야 되는 거 아니니?
간식?
단호박 떡 있는데 어떡해.
떡이라도 좀 사주고.
떡이라도 좀 사.
단호박도 좋지.
저거 맛있어. 가서 그 비닐봉지에서 이렇게 고이고이 꺼내서 하나씩.
좋지. 바스락 바스락 바스락
<laughs> 그래서
부장님 몰래 떡 먹기.
바스락.
누나들이 챙겨줬는데요? 이거 다 안 먹고 오면은 집에 들어오지 말라 했어요.
안 된대요.
하면서 어때?
엄마한테 사과도 주고 아까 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저기 이따가 부장님 핸드폰 번호 카톡으로 보내놔.
응.
이따 보낼게.
그거 부장님한테 너 출근했는지 물어봐야 되고 일은 잘하고 있는지 물어봐야 돼.
우리 애 괜찮나요? 사진 좀 찍어 보내주세요.
그리고 회사 전화번호 꼭 보내놓고 전화해야 돼.
응.
이따가 전화해서 물어봐. 우리 애 잘 출근했냐고.
바로 사수 전화번호 보낼게.
어, 보내놔. 거기 맨날 전화해야 돼.
얌뽀기 What's in my bag 한번 할래?
왜 우리 컨텐츠 탐내 지금이에서야?
내가 재밌거든. 재밌거든 내 가방.
뭐라고? 얌뽀기에?
What's in my bag.
아, 가방 준비되셨다.
첫 출근 얌뽀기.
우선 입사 서류고요.
응. 예.
입사 서류?
그리고 장기간 그 버스 생활을 달래줄 아이패드입니다.
네. 아, 지연이 속생가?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도 챙길 거고요.
아, 무슨.
야, 가는 길에 자.
그리고 무선 이어폰도 챙겨야 돼요.
잠자겠어.
무슨 소풍 가세요?
아, 왜 신났어?
신났어 진짜.
이상 끝입니다.
뭐야, 소리만 가지고 가?
야, 그 가방 엄마가 사줬지.
예전에 사준 거지.
원래 있던 거야.
야, 너네 진짜 수상해. 왜 엄마는 너한테 명품 가방 사주고 이거 사주고.
넌 더 큰 거 사주려나 보다.
그니까.
나는 엄마한테 집을 사달라고 해야겠어, 아무래도.
아, 그지 그지.
너무 챙겨. 어깨 아플 테니까.
야미야, 안마기계도 챙겨.
허리 아프고 막 어깨 아플 텐데.
그리고 부장님한테 가서 부장님 힘드시죠 하면서.
해드리고.
야미야, 이거 선풍기도 좀 가져가.
아, 더운데 그럴 걸 그랬나?
<laughs> 그래 가져가. 야, 신발 한번 확인해보자.
이거 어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 난 이게 마음에 들어. 이거 있잖아. 이거 마음에 들어.
야, 근데 언니 너무 극성인 것 같아.
존나 많지.
야, 야미야, 그리고
우주솔 어딨니? 누나가 해줄게.
맨드론. 표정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진짜. 야미야, 내 생각에 너 결혼하긴 틀린 것 같아. <laughs> 너 결혼하긴 틀렸어.
이건 누나들이 없다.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이런 게 그 수능을 앞둔 딸을 보내는 그 어머니의 마음.
전혀 비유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야미가 가기만을 기다리며. 왜 안 가지? 대체? 아, 졸려. 왜 안 가는 거야? 저 왜 안 가? 야미야, 언제 가? 빨리 가.
와우.
신입사원! 대기업 신입사원이 나가신다. 와, 신입사원 납시오.
뭐 하실 거예요?
다녀오세요.
응?
무슨 추억이야. 발 넣어봐.
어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할 줄도 모르면서.
나 간다.
동생아.
기분이 어때?
응? 두근두근해.
잘하고 와.
안녕.
이따 데리러 갈게. 이따가 가라 가라 가라. 간다. 아, 자야겠다. <laughs> 정말.
왜?
뭐라고 얌뽀가? 어디로 지갑을 두고 갔어? 알았어.
지갑을 두고 갔대?
그래. 이런 애가 다
한 번에 하는 게 없어 진짜.
이런 애 걱정이야, 걱정.
누구 아들이야 진짜.
진짜래.
야, 첫 회사 갔는데 지갑 왜 필요하니? 선배님들한테 사달라고 하면 되지.
신분증, 신분증.
아,
아휴, 못 말려, 못 말려.
네가 가야 돼?
정말 가야 해. 못 말려.
아니, 지금 벌써 6시가 다 돼간다고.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맞아, 맞아, 맞아.
쟤 지금 차, 너 그렇게 굼벵이 할 때가 아니야. 아니, 뭐 옷을 벗으면 어떡해.
야미야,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네. 11시요.
자고 있는 거 아니야?
6시간 자고 다시 내일 출근이에요.
첫날부터 회식을 한 거야?
예.
어땠어?
너무 좋다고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laughs>
짜장아! 오빠요! 짜장아!
취한 거 아니야? 술 냄새 나는 거 같아. 아저씨 냄새 나는 거 같아.
아, 짜장아! 오빠요!
아저씨 냄새 나는 거 같아요.
짜장이 어딨어?
술 취한 거 같은데?
짜장이 어딨어?
어떡해. 어머머머, 얼굴 좀 봐. 얼굴 좀 봐.
아,
애기야, 자야지.
맞아.
내일 출근하려면 또.
맞아.
아니, 우리 아들 술 취했어요. 애기야, 빨리 가서 자라. 내일 또 출근해야지.
짜장아, 오빠야. 짜장아, 오빠야.
어머, 어머, 술 냄새 난다. 어머, 어머, 술 냄새 난다.
짜장 오빠야.
애기야, 빨리 가서 자라.
아, 이대로 6시간 뒤에 출근이라니 지옥이야, 지옥.